김한결 감독님, 이 배우분들 진짜 장단이 맞는 배우분들을 이번에 이제 캐스팅하셨는데 캐스팅 비하인드 있으면 좀 들려주시죠.
제가 처음에 파일럿을 연출하기로 결정을 했을 당시에 사실 조정석 선배님은 이미 출연이 결정되어 있는 상태였고요.
캐스팅이
근데 대한민국에서 생활 연기 달인의 최고의 배우시잖아요. 그래서 이 영화는 됐다. 천군만마를 얻은 기분이었고요. 나머지 이제 윤슬기, 한정미, 서현석 이 세 캐릭터들을 맡으신 배우님들도 워낙 저희 영화가 캐릭터들이 강렬하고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많은데 이분들이라면 연기 스펙트럼이 워낙 넓으신 분들이니까 잘 소화해내실 거라고 믿었고 완벽한 캐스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캐릭터, 예. 지금 굉장히 만족감을 드러내고 계시는데 사실 이 파일럿의 중요한 소재 중에 하나가 한정우가 한정미가 되는 그 과정을 또 연출에 담는 데 있어서 중점을 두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처음에 이 기획을 보게 되었을 때 정말 참신하고 신선하다는 생각을 했었고 아무래도 이 영화가 그것을 관객들에게 오롯이 전달하고 싶었던 게 일단 첫 번째 목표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캐릭터들의 어떤 그런 앙상블과 개성이 거기에서 비롯되는 코미디가 중요한 영화이기 때문에 배우들이 어쨌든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었고 이제 많이 의논하고 얘기하고 그런 것들을 저희 파일럿에 녹아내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파격 변신에 있어서도 굉장히 많이 회의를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 모습들도 잘 녹여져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볼하트. 네, 맞아요. 볼하트 좋아요. 시선만 왼쪽.
그만야.